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한 날 막아서네.
잘 어울려.
난 갈 길이 먼데.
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.
잘한다. 와, 뭐야?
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한 날 재촉하네. 걷기도 힘든데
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가 친구가 뇌 맴도네.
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동그라미들
모두가 멈췄다 굴렀다 말은 잘 들어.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.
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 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
내 머릿속을 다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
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를 못 잡던 어릴 때가 더 좋았었던 것 같아.
그땐 함께 온 세상을 거닐 친구가 있었으니.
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조명들이 날
빠르게 번갈아가며 비추고 있지만 난 아직 초짜란 말이야.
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
내 머릿속을 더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
꼬질꼬질한 사람 있나 부자 곁엔 아무도 없네.
삼색 조명과 이색 지리에 서있어 괴롭히지만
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짧은 시간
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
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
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Oh yeah. 뚜따라뚜뚜뚜뚜뚜.
아.